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강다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무슨 일이신가요?
오늘은 판매 영상은 아니고요.
네.
네, 오늘 영상 주제는요, 겨울철 에오니움 관리법입니다.
오, 완전 꿀팁이겠는데요?
네, 그리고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져가지고 걱정이에요.
네, 맞아요. 날씨가 추워서 걱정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꼬집기를 잘 모르시는 분들, 예, 꼬집기 하는 방법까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예, 요 아이는 랑공주라는 친구인데요. 사이즈가 어마어마하죠?
와, 진짜 크네요.
요 사이즈 이쁘, 아, 사이즈 크고, 네, 색감도 이쁜 친구 랑공주. 얘를 가지고 제가 꼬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꼬집기 하는 방법은 뭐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요 생장점 부분에서부터, 네, 잎장을 떼주시면 되는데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뜯으시면 안 되고, 네, 이렇게 옆으로, 네, 하나씩 옆으로 밀어주면서 떼주시면 돼요.
음, 네. 어,
이렇게 한 번에 안 떼진다 그러면은 반대쪽으로 한번 해주시고, 네.
꼬집기를 왜 해줘야 되나요?
꼬집기를 해주면, 어, 요 아이들이 두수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새로운 자구들이 많이 생겨요.
아, 그 자구들이.
네, 그래서 요 하나의 얼굴을 가지고만 하면 안 되고요.
오, 네.
전부 전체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당장은 좀 횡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조금 시간 지나다 보면은 어느샌가 자구가,
아, 그럼 여기 사이에서 이렇게 바글바글 나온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오,
그래서 이 친구는 지금 꼬집기가 안 돼 있는 친구라서 잎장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잎장수도 그렇게 많지 않고 이렇게 그냥 하나씩, 예, 생장점 부분에서 떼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밑에 잎장까지, 지금 한 목대에 있는 밑에 잎장까지 같이 떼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구는 또 밑에서도 많이 다니까요.
네.
네, 생장점 부분만 떼지 마시고 밑에 부분까지, 예, 같이 떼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어, 겨울철에는 또 에오니움이 약합니다. 얘 자체 생명력은 굉장히 강한데 추위에 약해요. 그래서, 어, 이 친구들은 솔직히 영하로 넘어가면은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져요. 예, 냉해를 입습니다.
네 개를.
냉해를. 그래서 온도 조절에 조금, 예, 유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외에는 뭐 이렇게 사이즈가 커졌다 하면은 분갈이도 한 번씩 해주시고요. 네, 그거 말고는 뭐 딱히 어려운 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키우시는 분들도 이제 뭐 보통 베란다면은 식물 등 뭐 그런 것까지 같이 해주시면 더 좋겠죠.
온도가
적정 온도는 그냥 영하로만 안 내려가면 돼요. 온도 조절해 주실 때. 그래서 웬만하면 영상 한 칠 도, 육 도에서 칠 도 이상 정도는 돼야 얘가 냉해를 안 입을 거예요. 물은 주셔야죠. <laughs> 아, 물은 지금, 어, 잎장을 얘 에오니움이 다 얇잖아요. 거의 만져보시면 되게 푸릇푸릇한 느낌이 있는데 요거는 물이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주신 필요는 없고, 어, 되게 일반 다육이 에케처럼 이렇게 꼬질꼬질해지는 애가 있어요. 이렇게 약간 마른 듯한, 잎장이 마른 듯한 느낌을 줄 때 그때 물을 주시면 돼요. 그래서 날씨가 해가, 예, 계속 주기적으로 많이 뜬다면 저면관수 해주셔도 좋지만, 그렇지 막 우중충충하고 이런 날씨가 많으면은, 예, 저면관수는 해주시면 안 되고 <clears throat> 그냥, 어, 물 가볍게 주는 느낌으로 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찾아와주신, 찾아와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저희는 미강다육입니다. 저희가 라이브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 라이브는 월수금 진행하고요. 삼 일 월수금 진행하고 오전 여섯 시, 예, 아침 여섯 시죠. 아침 여섯 시에 하고 저녁에도 찍습니다. 이 부 찍고요. 이 부는 저녁 여덟 시에 찍어요. 그래서 아침에 안 되시는 분들은 저녁에 보시면 되고요. 저녁에 안 되시는 분들은 아침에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에오니움이 종류가 많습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